나,
지윤아,
나.
지윤아, 지윤아, 김지윤.
그냥 버리는 거야.
아.
아유.
아, 이제 점점 화가 올라가고 있어요.
지윤아.
너네 지금 저것 때문에 지금 얼마나 싸웠어, 지금? 어? 어제부터, 오늘 아침에도.
얘한테도 같이 얘기해. 왜 얘한테만 그래?
김도윤, 일로 와.
아, 그래도 아버지가 어머님 말씀 되게 잘 듣네요.
그 서열이 일이시다고요, 어머니가.
그러네요. 어, 서열이.
네.
김지윤,
김도윤. 버렸어, 아빠가.
왜?
왜? 너네 지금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지금 저것 때문에 지금 몇 번째 지금 싸우는 거잖아. 어?
아.
맞아, 틀려?
들어와.
상황.